타이틀에 보시면 토지이용활동상이라고 돼 있죠. 토지이용은 누가 하는 것이다? 사람이. 자, 부동산 활동상 용어라고 하고요. 표의 그 상단부에 파란 글씨 보시면 자, 감정평가상 용도별 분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법적인 용도로 구분하는 게 아니고 실제 용도를 기준으로 토지를 표와 같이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고 계시는 것처럼 토지를 실제 용도로 나눠봤더니 맨 위에 뭐 돼 있어요? 택지 지역이라는 게 있고요. 한 칸을 내려오시면 농지 지역이라는 게 보입니다. 내려오면 임지 지역이 보입니다. 이게 실제 용도로 크게 택지 지역, 농지 지역, 임지 지역으로 구분한 겁니다. 자, 편의상 대분류했다고 합니다. 물론 시험에 묻는 표현은 아니고 그림에 택지 동그라미 치세요. 그럼 택지 이제 용어 정의하면 택지는 뭡니까 하면 보고 계신 그대로 감정평가상 용어인데 주거용지, 상업용지 읽으세요. 공업용지로 세 가지 용도로 이용 중이거나 건축이 가능한 토지라고 합니다. 주상공용도로 이용 중이거나 건축이 가능한 토지를 뭐라고 한다? 택지다. 올해 또 물었어. 29회 때예요. 그러니까 기본기는 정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농지는 농사지는 땅이니까 밭은 전지 지역이라고 쓴 거고요. 논은 답지 지역, 과수원은 그냥 과수원 지역입니다. 차후에 이제 2차 과목 공부하시면 전답과라고 만날 겁니다. 그러니까 뭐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전지 지역, 답지 지역, 과수원 지역은 뭐다? 농지 지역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임지는 임야를 말하고 있는 거니까요. 두 가지가 나옵니다. 용재림 지역이라는 게 있고 또 하나 뭐 보여요? 신탄림 지역입니다. 이게 뭐냐고는 안 묻습니다. 근데 대충 의미를 알아야 될 거니까 쓸 용자예요. 가구를 만들 목적으로 건축 자재용으로 사용하기에 조성한 산림은 용재림 지역, 신탄림은 땔감입니다. 숯을 만들 목 조성한 산림은 신탄림 지역입니다. 자, 다시 그러면 택지는 어떻게 나눴어요? 주상공, 농지는 전답과 임지는 용재림과 뭘로? 한 번 더 분류했으니까 소분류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걸 공부를 하겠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도심지에서는 아무래도 뭐가 많이 필요해? 그럼 물어봅시다. 택지는 그럼 비용을 투입해서 절대량을 생산, 만들어낼 수 있어 없어요? 기억을 아무리 되살려봐도 토지를 만들어 본 경험은 없는 거죠. 토지는 생산할 수가 없다. 공유수면 매립한 건 토지를 만들어낸 게 아니고 다른 지역 토지를 가져와서 메꾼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는 생산이 안 된다고 해서 앞으로 부증성이라고 합니다. 아니 부자예요. 절대량을 증가시킬 수가 없더라. 그럼 절대량을 늘릴 수는 없어도 농지를 택지로 이렇게 용도 전환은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토지의 용도 전환이라는 표현을 만나러 갑니다. 결론부터 토지는 용도 전환을 해서 용도적이고 경제적인 공급이 가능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니까 임지지역을 가령 농지지역으로 바꿔볼 수 있죠. 농지로 개간한다 이런 표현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농지를 택지로 뭐 한다? 조성하더라는 얘기입니다. 용도를 뭐 하고 있나요? 바꾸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임지지역이 농지지역으로, 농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가 바뀐 게 아닙니다. 용도가 변경 중, 용도 변경이 진행 중인 토지를 앞으로 우리는 후보지다라고 표현합니다. 신도시 후보지라고는 들어봤어요. 그럼 신도시 후보지가 뭡니까? 정의를 해보죠. 신도시가 들어설 예정된 지역이다. 용도가 바뀐 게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이와 같이 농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가 전환 중에 있으면 그런 토지를 택지 후보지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표현을 정리해서 이와 같이 용도지역 지역 상호간이라고 해요. 용도지역 지역 상호간의 변경 중에 있으면 뭐라고 한다? 후보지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도 있겠네요. 공업지역이 상업지역으로 용도가 변경될 수도 있죠. 그렇습니까? 그럼 읽어보세요. 택지지역 내에서 바뀌고 있어요. 자, 그러면 택지지역 내에서 바뀌었으니까 이제 후보지라고 쓰면 안 돼요. 용도지역 지역 내에서 바뀌니까 이런 경우는 이행지다라고 표현합니다. 또 가보죠. 자, 전지지역이 답지지역으로 용도가 변경 중에 있대요. 읽으세요. 농지지역 내에서 바뀌고 있어요. 뭐라고 읽으셔야 돼요? 그래요. 자, 신탄림 지역이 용재림으로 읽으세요. 임지지역 내에서. 그러니까 그게 미묘한 차이가 됩니다. 용도지역 지역 상호간에 바뀌고 있으면 후보지, 용도지역 지역 내에서 바뀌고 있으면 이행지가 된 겁니다. 자, 다시 지저분하게 물어볼 수 있다. 전지지역이 공업지역으로 용도가 변경 중에 있다면 농지지역이 무엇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잖아요. 뭐가 돼요 그러면? 후보지 개념이 되는 겁니다. 이게 공부를 안 되신 분들은 어려운 이야기 되기 때문에 꼭 물어요. 그러니까 왜 하나요 하면 여러분 토지가 농지였는데 택지로 용도가 바뀌고 있으면 토지 가격이 어떻게 돼요? 올라요. 가치평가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후보지와 이행지입니다. 그래서 택지가 개발되기 전에 이미 땅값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왜 오르기 시작해요? 내부자 정보가 새가 나갔어. 그럼 개발된다 발표하면 땅값이 또 올라요. 개발 중에 또 올라.
택지 개발이 완성이 되면 땅값이 또 올라요. 거기다가 주택 상가를 지으면 또 올라. 그럼 현장에 공인중개사들 하는 얘기가 있어요. 3 곱하기 3 곱하기 3. 27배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땅값이 오르기 시작하면. 그게 상당 기간 오랫동안 걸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용어에 내포되어 있는 것은 읽으세요. 토지의 뭐다? 용도의 전환이고 경제적 공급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주 비중 있게 시험에 다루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 보시고요. 화살표대로 읽어볼 겁니다. 임지지역이 농지지역으로 혹은 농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가 변경 중에 있으면 뭐라고 읽으시고? 후보지라고 하고, 택지는 주상공 동그라미 쳤죠? 그렇습니까? 택지가 뭐예요? 주상공으로 이용 중이거나 건축이 가능한 토지. 화살표대로 갑니다. 공업지역이 상업지역으로 용도가 변경 중에 있대요. 뭐라고 읽으셔야 돼요? 왜 이행지에? 택지지역 내에서 바뀌고 있는 겁니다. 한 칸 내려와서 답지지역이 전지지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뭐라고 읽으셔야 되고? 왜 이행지? 농지지역 내에서 바뀌고 있어요. 한 칸 내려와서 용재림 지역이 신탄림으로 바뀌고 있다면 이행지잖아요. 임지지역 내에서 바뀌고 있다. 올라가서요. 과수원 지역이 쭉 따라 올라가시면 주거지역으로 용도가 변경 중에 있다면 뭐라고 해야 돼요? 후보지다라고 하는 겁니다. 딱 마무리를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사이드 보조단 가시면 신탄림과 용재림이 있죠. 그게 뭐냐고는 안 묻습니다만 가볍게 봐두고요. 본단 들어옵니다. 후보지 이행지는 별표하세요. 비중이 있습니다. 감정평가에 활용되는 것으로 용도가 전환되어 가고 있는 용도가 변경 중인 토지입니다. 토지의 뭐다? 용도 전환이다. 경제적 공급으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동그라미 1번 후보지. 택지지역, 농지지역, 임지지역 상호간에 파란색 키워드 잡아요. 용도지역, 지역 어디가 포인트예요? 상호간 동그라미 치고 상호간에 다른 지역 토지로 용도가 변경되고 있는 지역의 토지다. 두 줄 내려와서요. 예를 들면이 보입니까? 예를 들면 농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그 용도가 전환되고 있으면 그런 토지를 택지 후보지라고 하는 겁니다. 동그라미 2번 이행지. 택지지역 그 괄호 안에 화살표 의미가 뭐예요? 내에서란 얘기예요. 택지지역 내에서, 농지지역 내에서, 임지지역 내에서. 세 번째 줄 다시 키워드 잡아서 용도적 지역 세분된 지역 내에서 동그라미 치고, 용도적 지역 내에서 그 용도가 변경 중에 있으면 뭐라고 한다? 이행지라는 얘기. 이거 바꿔서 물어봅니다. 용도적 지역 상호간에 바뀌고 있으면 이행지라고 해요? 후보지고, 용도적 지역 내에서 전환 중이면 이행지라 표현했던 겁니다. 괄호 2번 내려갑니다. 택지는 금방 해버렸죠? 금방 했어요. 주, 상공으로 이용 중이거나 이용 가능한 혹은 건축이 가능한 토지를 택지라고 한다. 그 밑에 보면 대지란 말이 보입니까? 여러분이 생활 속에서는 대지는 건축법상 용어예요. 그 대지는 건축법상 뭐다? 건축이 가능한 토지다. 자, 그러면 택지와 대지는 동일한 개념이다? 영역이 다릅니다. 그 그렇게 물어보지도 않은 것이니까 택지는 감정평가상 용어로 주상공으로 이용 중이거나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 보고 계신 대지는 뭐다? 건축법상 건축이 가능한 토지. 공법 시간에 만날 겁니다. 개론 시간에 한 번도 물어본 적은 없어요. 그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자, 다음 페이지 가세요. 동그라미 2번으로 가십니다. 부지가 나왔어요. 자, 부지 한자를 보시면 한자를 공부하는 건 아닙니다만 아닐 부자는 아니죠. 오해하지 말고요. 자, 부지라는 표현을 정의를 하면 부지가 뭐예요 하면 겁낼 필요 없다. 그냥 땅이에요, 땅. 여러분 생활 속에 많이 씁니다. 공장 부지, 주차장 부지, 창고 부지 이런 용어를 들어본 적도 있고 사용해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지가 뭐예요 하면 한마디로 쓰면 모든 땅을 말하는 겁니다. 부지가 뭐라고요? 땅이다. 그럼 시험에 이렇게 묻는 게 아니니까 자, 물어봐요 이제. 자, 모든 땅에다 건축이 가능합니까? 그건 아닐 겁니다. 자, 건축이 가능한 토지, 금방 공부한 용어로 택지. 자, 그 중에 건축이 가능한 토지는 택지라고 했던 거고요. 자, 그럼 도로 위에다가 하천 위에다가 철도 위에는 건축이 되겠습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도로 부지 이렇게 표현해요. 도로 부지, 하천 부지, 철도 부지 등은 건축할 수가 없는 토지가 됩니다. 자, 그럼 정의를 하면 돼요. 자, 다시 부지는 뭐다? 땅이다. 건축이 가능한 건 뭐였고? 택지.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를 전부 다 포괄하는 걸 부지라고 한 거니까 그럼 정의를 하자면 이처럼, 자, 택지는 주상공이었죠. 주상공 용도로, 도로용으로, 하천용으로, 철도용으로 제공되는 바닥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표현을 정리하면 부지란 일정한 용도로 제공이 되고 있는 바닥 토지다. 이렇게 시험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개념 정의를 하셔야 암기량을 줄여요. 그러니까 부지는 뭐다? 땅인데 모든 땅에다 건축이 되는 건 아니라 그랬죠. 건축이 되는 건 택지. 도로, 하천, 철도 부지는 건축이 안 되는 거니 이걸 전부 다 포괄한 걸 뭐라고 했다? 부지라고 했으니까 이처럼 일정한 용도로 제공되는 뭐다? 바닥 토지를 부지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럼 당연히 부지가 택지보다 크죠. 당근 그런 건 시험에 안 묻는다. 그러니까 기본 개념만 여러분 정리를 잘 해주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림 보세요. 그림에다 써주세요. 부지가 뭐다? 그냥 땅이다. 모든 땅을 우리는 부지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가운데 원그림이 있나요? 건축이 가능한 토지는 뭐고요? 택지. 그럼 그 아래 도로부지, 하천부지, 수도부지 등 건축할 수 없죠. 그걸 전부 다 포괄한다라고 정의를 했으니까 위로 올라갑니다. 동그라미 2번. 부지, 택지는 건축용지만을 의미하지만 끊고, 파란색 시험지문의 부지는 일정한 용도로 제공되는 뭐다? 바닥 토지다. 바닥이라면 없어도 관계없습니다. 일정한 용도로 제공되는 토지를 뭐라고 한다? 부지하더라. 자, 건축이 가능한 택지 외에 도로, 하천, 철도 부지 등이 건축이 불가능한 토지까지 전부 다 포괄한다 표현을 했던 거였습니다. 자, 내려와서요. 괄호 3번 나지, 건부지, 공지를 묶어갑니다. 자, 나지 한자를 보시면 벌거벗을 나자예요. 나체라는 표현을 아시죠? 그렇게 연상하시면 됩니다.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말고, 예. 그러니까 토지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지상에 정착물 있어 없어요? 없어요. 묻습니다. 그러면 농지는 나지일까요? 농지는 농작물이 있어요. 농지는 나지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공부했던 정확하게 쓰면 택지의 지상에 정착물이 없는 거고 불완전한 권리관계도 없어요. 권리관계가 깨끗한 토지입니다. 그러니까 복잡하게 은행에 저당 잡히고 그런 거 없다는 얘기예요. 다시 정착물도 없고 권리관계도 깨끗한 걸 뭐라고 한다? 나지. 그렇게 연상을 하는 거고요. 반대 개념은 아닌데 비교하기 위함입니다. 건부지. 자, 조금 전에 우리는 부지란 용어를 정의했고요. 앞에 건이 붙었어요. 자, 그대로 갑니다. 건축물의 용도로 제공되는 바닥 토지. 뭐가? 건부지가 다시 건이잖아요. 건물의 용도로 제공되는 바닥 토지를 뭐라고 한다? 건부지라는 얘기입니다. 지상에 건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건물의 바닥 토지입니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뭐라고 한다? 건부지. 이게 쉬워요. 그러니까 부지는 일정한 용도로 제공되는 바닥 토지라고 했으니까 건축물의 용도로 제공되는 바닥 토지를 뭐라고 한다? 건부지다. 자, 그러면 좌우 사이드에 제가 노란색으로 그어드린 데는 건부지예요? 아니에요? 아니다. 건축하지 못하고 비워두라고 해서.